그땐 그랬지, 그때가 좋았지 하고 한 번쯤 과거를 추억해 본 적 있나요? 아련한 추억 풍기는 그때 그 시절이 그립다면 그 상상은 곧 현실이 됩니다. 지금부터 추억 돋는 그 과거로 함께 떠나보시죠.
안녕하십니까. 활기찬 리포터 MC 킴입니다. 지치고 힘들 때 MC 킴에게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일상이 지칠 때 가끔씩 과거로 나 즐거웠던 걱정 없던 학창시절로 돌아갈래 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걱정하지 마세요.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가면 됩니다. 예?
에이, 뭐 거짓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아이, 잠깐, 감독님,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진짜. Back to the future 외치고 바로 과거로 돌아간다니까요. 자, 외치고 가겠습니다. Back to the future!
갑자기 과거로 여행을 떠난 MC킴, 부지런히 따라가 보니 여기는 어디죠? 과거로 여행을 왔다고 했는데 우선은 믿고 따라가 볼게요.
자, 첫 번째 가보자. 여기 아닌가? 잠깐만. 여기 이쪽은 문이 없네? 그래서 뭐야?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과거로 여행을 한다라는 컨셉으로 이곳까지 찾아왔는데 너무 현대적이에요.
네. <laughs> 네, 그래.
잘 찾아온 거 맞습니까?
네, 맞게 찾아오셨습니다.
예.
여기가 이렇게 보이는 거하고 달리 박물관입니다.
네.
아, 박물관이요. 이곳에서 어떤 과거 여행을 즐기게 될지 무척 기대되는데요. 그나저나 교육 박물관이라니 어떻게 생기게 된 건지 궁금합니다.
원래 저희 학교에는 박물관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2000년도 막 되면서부터 그 전임 총장님께서 우리 학교가 이제 교사를 양성하는 학교다 보니까 학교에 그 교사나 교육과 관련된 이런 박물관이 하나 필요하지 않냐 이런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이 박물관이 이제 준비가 되게 됐습니다.
여기가 어디야? 한국교육사실이야.
교육과 관련된 유물을 수집하고 정리, 보존하고 있는데요. 선조들의 교육 환경을 그대로 옮겨놓은 교육박물관은 2270여 평 규모의 약 3만 점 이상의 유물을 소장하고 있는 교육 분야 특화 박물관입니다.
자, 이번엔 어딜까? 옛날 교실이네. 이야. 선생님, 좋았습니다. 예, 반장 왔습니다, 선생님. 반장은 맨 뒤에 앉을게요. 이야. 아, 내가 큰 건가? 책걸상이 작아진 건가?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아이고. 난로까지. 아, 손 시려울 땐 난로가 최고지.
1970년대 학교 모습 추억 돋지 않나요? 이외에도 문구점과 만화방도 있고요. 옛날 교복까지 입고 이 시절을 추억할 수도 있답니다.
Yes.
자, 이제 사진이 나왔습니다. 실제 MC킴의 모습과 사진 속의 MC킴의 모습, 시청자 여러분, 누가 더 낫습니까?
첫 번째 추억여행 성공이네요.
교육박물관 재밌게 둘러보셨나요? 아이들에게는 교육적인 환경을 제공하지만 젊은 세대들에게는 이색적인 데이트 코스가 될 수 있을 정도로 뭔가 테마파크다운? 놀이동산다운? 뭐 그런 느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잠시만요. 뭐지? 찌리찌리. 타임머신이 저를 부릅니다. 빨리 다음 장소로 가야 된다고요. 다 같이 가시죠. Back to the future.
다음으로 향한 과거 여행지 어디일지 기대되는데요.
다다다다다다다다. 여긴 것 같은데? 한 번 더 사라져 볼게요. Back to the future.
갑자기 음악 감상에 젖게 하는 추억 여행지. 옛 감성 물씬 풍기는 LP 음반이 벽면을 가득 채운 공간인데요.
두 번째 과거로 왔습니다. 근데 입구부터가 남달라요. LP판도 가득하고 뭔가 오래된 감성이 묻어나오는 공간 같은데, 사장님, 여기는 뭐 하는 곳입니까?
여기는 뭐 차도 마시고요. 그리고 또 음악도 감상하고 잠시 휴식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음악에 대한 사랑이 남달랐던 주인장, 좋은 사람들과 좋은 음악을 공유할 때 행복함이 가득하다고 하는데요. 그 세월만 벌써 30년이 흘렀다고 하네요.
공간이 주는 또 그 느낌, 거기다 음악이 주는 그 느낌까지.
네. 네네.
저 외람된 말씀이지만 가을 남자, 이 추남 MC킴에게 한 곡만 좀 추천을 해주시면 뭐가 있을까요?
이문세 씨의 가을이 오면 추천해 드릴게요.
네. 이문세 씨 가을이 오면 오늘은 뭔지 이 노래가 듣고 싶어라.
네.
이문세가 부릅니다.
가을이 오면입니다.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비친 그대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눈을 감으면
아무래도 요즘에 젊은이들은 이런 문화를 모르니까 우리 나이의 세대들은 이런 문화로서 성장을 했거든요.
네. 네.
사실은 거기에 삶도 있고 추억도 있고 다 녹아 있지만 젊은 친구들은 모르니까 그 친구들한테 한번 추천해보고 싶어요.
불러보던 그 옛 노래는.
자꾸 되돌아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기니까 나이도 있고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게 자꾸 그리워져요.
지치고 힘들 때 옛 추억을 꺼내보면 잠시 삶의 무게를 내려놓을 수 있죠. 아련했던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갈 수 있는 힘. 누구에게나 오래됨은 익숙하고 정겨운 것이 된다고 하죠. 여러분을 추억에 젖게 만드는 음악은 무엇인가요?
감독님, 교육박물관에서 눈으로 잘 봤고요. 그리고 LP카페에서 귀로도 들었잖아요. 근데 뭐가 하나 빠졌어요. 요거. 아, 진짜 오늘 MC킴 서운하게 이러실 거예요. 이게 끝입니까? 또 있죠?
그럴 줄 알고 준비해놨어요.
예. 진짜죠? 기대하겠습니다. 뭐가 준비가 돼 있지?
뭔가 고소한 추억여행 향기가 솔솔 풍기는데요.
냄새. 이 냄새가. 안녕하세요. 야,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백투더퓨처 하면서 과거 여행을 다녔단 말이에요. 여기 왠지 맛있는 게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네네네.
뭐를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아, 저희는 옛날 버거거든요. 그래서 옛날 햄버거 드시면 맛있으실 것 같아요.
네. 옛날 햄버거?
네.
네, 맞습니다. 옛날 햄버거. 화려하고 큼지막한 요즘 햄버거와는 달리 옛날 햄버거는 양배추 샐러드를 올리는 게 포인트죠. 짜잔! 비주얼부터 정겹잖아요. 거기에 스페셜한 맛을 한 스푼 더하려면 치즈와 달걀까지 붙여서 올리면 됩니다. 양배추의 아삭함, 개운해질 조합이라니 아는 맛이라 더 그리운 맛이죠.
옛날 햄버거, 옛날 스타일로. 패티하고 양배추 그리고 마요네즈, 케찹 조화가 잘 이루어져서 입안에서 맨날 우리 어릴 때 운동회 때만 먹던 그 부모님의 사랑이 듬뿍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굶으셨어요. 입에 다 묻히시고 드세요.
그거 감독님 뭘 잘 모르시네. 이런 거는 무치면서 먹어야 제맛이에요.
Back to the future. 과거 여행하며 먹는 옛날 버거. 마지막 한 입까지 놓치지 않을 거예요. 여기에 옛날 교실을 재현한 포토존과 옛 추억 젖게 하는 디저트까지 완벽하게 코스로 모십니다. 우리 MC킴, 오늘 추억여행 제대로 했네요. 그죠?
옛날 감성이 물씬 풍기는 하루를 보냈습니다. 우리 가까운 곳에 소소한 이런 귀한 장소들이 있었다는 거 이제 오늘 알게 되셨으니까요. 여행 돌아다녀 보시면서 이런 소소한 감성들 느끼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께 강추해드리겠습니다. 안녕!
도파민 자극하는 일상이 유행이 된 세상. 과거를 추억하며 그때 그 시절 소중했던 추억을 하나씩 곱씹어보는 여행 어떤가요? 추억여행으로 또 하나의 추억이 덤으로 생길 거예요. Back to the future!